어, 뭐야? 파이널 챕터. 숨겨진 방의 비밀. 댄의 진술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후 댄 로진스키 씨는 동부 광산으로 끌려가 일 년여간의 강제 노역을 하던 도중에 해방을 보지 못하고 사망했다고 합니다. 으, 그런 슬픈 이야기가. 어떠세요? 부인께서 알고 계셨던 사실 그대로인가요? 으, 네, 제 기억과 일치하는 것 같네요. 얘가 매들렌이지. 다만, 다만? 사소하지만 조금 다른 점은 있군요. 괜찮다면 제 기억 속에 있는 대로 말이야기, 이야기해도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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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요? 물론입니다. 그래서 부인을 모신 것이니까요. 그럼. 탕. 뭐야? 총성인 것 같습니다. 설마 저 자식이 무기를 갖고 있는 건가? 모두 무장하고 안으로 진입해. 저항하면 사살해도 좋다. 은시처 일 층. 뭐야? 버그 아니야 이거? 똑같은 걸 또 하란 말인가? 에? 똑같은 걸 또 하란 말인가? 이건 정말 어이가 없구만. 어? 이건 내가 존이 태어났을 때 선물했던 인형 세트다. 뭐야, 똑같이 해? 똑같이 해주지. 금방금방 풀어주겠어. 차례대로 풀자고. 어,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뭐요? 완전 달라졌잖아, 이런. 에이 칠, 아이 사, 케이 사, 오, 구. 이럴 수가, 완전 달라졌잖아. 이건 랜덤이었던 거야. 일단 여기 놓고, 그 다음에 뭐 했었지? 사진. 프레드릭의 가족 사진이다. 아까 사진 안 봐줬었는데 봐지네. 귀퉁이가 찢어져 있다. 넷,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됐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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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우면 된다.
이걸로 여기 열고, 어, 여기였지. 여기 기름 붓고 불에 붙인다. 그리고 얘를 여기다 넣는다. 녹인다. 열쇠가 나온다. 어? 찢어진 사진 모퉁이가 December 십삼. 행복했던 나날. 으, 너무 슬프다. 열쇠. 여기. 어, 아니네. 피아노네. 뭐야. 어, 뭐야. 인형이 생겼네? 인형을 여기다. 어허. 존이 울지 않게 하려면 매일 인형을 안겨줘야 되는데 반드시 그 전날보다 더 무거운 인형을 안겨줘야만 된다. 인형이 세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분배해야 할까? 울지 않으려면 매일 인형을 안겨줘야 된다. 더 무거운 인형. 봐봐. 그럼 삼백짜리. 그다음에 사백, 오백, 구백. 탁 하면 들리는 소리가 났다. 이건 뭐지? 여기로 열쇠 열고 주갱이. 나는 지하로 연결되는 사다리를 타고 반쯤 내려가서 조심스럽게 뚜껑을 닫고 열리지 않도록 부지깽이를 빗장삼아 걸어놓았다. 프레데릭이 만들었던 진짜 은신처는 지하실을 개조하여 숨겨놓은 방이었다. 광. 댄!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댄! 이 쥐새끼 같은 놈 어디로 숨었나? 샅샅이 뒤져! 은신처 지하실. 더 이상의 공간은 없다. 다이앤과 메들린은 어디 있는 거지? 종이 조각. 열쇠. 종이 조각. 열쇠. 이건가? 이건가? 종이 조각. 종이 조각 왜 이렇게 많아? 열쇠 여기? 열쇠 잠겨있고요. 열쇠 여기. 사 번. 열쇠, 아, 종이 조각 네 개.
제목, 나의 꿈. 내가 다 컸을 땐 전쟁이 끝나 있겠지? 나는 열심히 공부해서 퍼즐 연구가가 되고 싶어. 그런 걸 가르쳐주는 학교가 있을까? 그리고 아주 예쁜 숙녀가 되어서 마음 아주 따뜻한 사람과 결혼할 거야. 그리고 나이가 들면 부자가 되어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낼 거야. 하... 음, 뭔가 더 찾아야 된다. 갇힌 열쇠. 오 번. 문양, 문고리, 수염, 동그라미. 뭐지? 이건데? 이거 비밀번호를 말하는 것 같아. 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 육, 팔, 사. 아, 아니고요. 아, 일팔육사구나. 좋았어. 여섯 번째. 내가 다 컸을 땐 전쟁이 다 끝나 있겠지? 나는 열심히 공부해서 어... 퍼즐 연구가가 되고 싶어. 그러는 걸. 그리고 예쁜 숙녀가 되어서 예쁜 숙녀 예쁜 숙녀가 되어서 따뜻한 사람과 결혼할 거야. 그러면 이거겠지? 철커덕. 그림의 길을 맞추니 벽 안쪽에서 무언가 장치가 움직이는 느낌이 들었다. 곧이어 철, 책장 속에서 경쾌한 소리와 함께 걸쇠가 풀리는 소리가 났다. 여기? 나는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책장을 옆으로 밀어보았다. 책장 뒤쪽으로 작은 공간이 나타났다. 하지만 불빛 하나 없는 어둠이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나는 가만히 서서 안쪽을 들여다보았다. 어둠 속에 점차 익숙해지니 서서히 희미한 형체가 보이기 시작했다. 꺼져가는 촛불처럼 가녀린 영혼을 위태롭게 붙잡고 있는 그 모습.
메들린. 우당탕탕. 여기 지하로 내려가는 통로가 있습니다. 당장 뜯겨 들어가. 이제 곧 밀러가 들이닥칠 것이다. 댄 아저씨. 어. 쉬. 나는 검지 손가락으로 손가락을 입으로 갖다 대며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했다. 다행히 메들린은 어리지만 영특해서 금방 상황을 이해하는 눈치였다. 나는 말없이 들고 있던 식량 자루를 메들린에게 건네주었다. 쾅쾅 쨍! 나는 소리가 나지 않도록 살며시 책장 문을 닫았다. 나는 곧 잡혀갈 것이고 아마 다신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그녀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아무도 없다. 그녀는 이제부터 죽음의 역경과 싸우며 하루하루를 혼자서 살아남아야만 한다. 겨우 아홉 살밖에 되지, 않, 아, 되지 않은 아이가. 신이시여, 부디 그녀를 보살펴 주시길. 깜짝마! 수고했네, 댄. 구린내가 진동하는 걸 보니 여기가 그 더러운 놈의 소굴이 틀림없군. 그놈들은 어디 있나? 야, 그들이 멍청하게 여기 그대로 있었겠나? 너희들이 내 꽁누무니만 굶주린 개처럼 쫓아다니는 바람에 프레드릭의 가족들은 그 사이에 진작 먼 곳으로 도망칠 수 있었지. 뭐야? 헛걸음하느라 서세, 고생했네. <laughs> 진짜로 고생했구만. 음... 그러니까 부인의 말씀에 따르면 댄이 진술한 내용과는 달리 지하실에서 또 다른 비밀 공간을 찾아냈고 그곳에 숨어있던 친구의 딸에게 몰래 식량을 전해준 다음에 홀로 체포를 당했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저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지금 부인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믿고 싶습니다만 어쨌든 발견한 기록과는 차이가 있는 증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인의 말씀을 믿기 위해선 뒤, 뒷받침할 만한 증거나 증인이 필요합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메들린은 그 후로 어떻게 된 건가요? 혹시 그녀의 행방도 알고 계십니까? 메들린 말인가요? 그럼요, 알고 있죠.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저 때문에 당분간 고생들이 많으시겠네요. 괜찮습니다. 묻혔던 진실을 발굴하는 게 일이라서 생각보다 꽤 재미난 작업이거든요. 그럼 다음 면담 때 뵙지요. 부르릉. 메들린이 살아있구나. 어, 에, 우리도 그만 사무실로 들어가지. 네, 일거리가 많아졌네요. 앞으로 한동안 정신이 없겠는데요. 아, 왜? 아까 보여드린 사진을 그냥 들고 가셨어요. 어차피 복사본이라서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점점점. 아, 역시. 얘 메들렌이라니까. 댄 아저씨.
아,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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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 숨겨진 방의 비밀, 부역자였습니다. 아, 감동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는 방탈출, 방탈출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던데, 일단 이런 방탈출식의 게임들을 쓰는, 쓰는 그런 게임이었네요. 어, 스토리도 그렇고 퍼즐도 그럭저럭 다 해만 해가지고 굉장히 좋았네요. 아, 이런 작품이 무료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아, 굉장한데요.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저 갓, 갓된 숨겨진 방의 비밀 부역자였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한 게임이었네요. 이 시리즈 이후에 이게 부제가 부역자라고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후속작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후속작이 아무래도 유료로 나온다고 해도 저는 아마 또 구매해서 하지 않을까. 그 정도로 퀄리티가 나쁘지 않았어요. 스토리 라인도 그렇고 적당한 플레이 타임도 그렇고 아무튼 좋았던 작품입니다. 재밌었네요.